오해라고 하는 것은 잘못 해석하거나 잘못 알고 있는 것을 오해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가 천사 타락의 그 교리를 설정을 해놓고 죄가 거기에서부터 비롯돼 가지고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첫사람 아담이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원죄를 지어서 우리들에게까지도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되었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결국 그 죄의 그 원인이 잘못돼서 예수를 믿어도 죄 가운데서 벗어나지 못하는 원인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날의 교계에서 천사가 타락했다고 하는 말씀의 증거로 되고 있는 것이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바로 그것은 욥기서 삼십팔 장 칠 절에 있는 말씀과 유다서 일 장 육 절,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있는 말씀, 이 네 가지를 들고 있는데 이 네 가지 말씀이 과연 천사가 타락했다고 하는 그 근거가 되는 말씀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욥기서 삼십팔 장 칠 절에는 그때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하였었느니라 그랬습니다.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기뻐 소리질렀다고 하는 것이 창세전에 천사 세계가 있었다. 많은 영들이 천사 창세전에 창조를 했는데 때를 따라서 이 세상에 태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미 창세전에 이미 하나님께 창조해서 창조를 하셔가지고 때를 따라서 구약에서부터 이천 년 전이나 오늘날이나 순서에 따라서 모든 사람들이 태어납니까? 바로 이 말씀, 욥기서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삼십팔 장 일 절서부터 말씀을 봐야 돼요. 거기에 일 절서부터 보면은 그 내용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고 이 세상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 네가 있었어? 네가 어떻게 알아? 어? 내가 하고자 하는 걸 너희들이 알 수 있어? 알지 못한다고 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장차 있을 모퉁이 돌이 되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새벽별들이 함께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찬양할 것을, 그럴 때가 올 것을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가지고 예언한 말씀이에요. 그걸 가지고 엉뚱한 데 어떻게 창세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었고 많은 영도를 창조를 했고 그 중에 일부가 타락을 했고 이렇게 말씀을 잘못 해석하고 있고 그것을 교리화해서 믿고 있는 게 오늘날 교회다 그 말입니다. 또한 유다서 일 장 육 절에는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 창세전에 천사들이 있었는데 하나님 나라에 천사들이 있었는데 자기 지위를 안 지키고 떠나서 타락을 한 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천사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데 원인이 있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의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기를 천사는 날개를 달려서 우리 사람하고는 다른 영물로 하는 거예요. 다른 영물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은 사람에게만 줬지 그 이외에 다른 영물이 없어요. 그러면은 오늘날 교회에서 천사가 날개 달린 것으로 그렇게 어린이들을 가르치고 그것이 고착화돼 가지고 나이를 먹고서도 꿈속에라도 날개 달린 천사가 나타나기를 기도하고 바라고 그렇게 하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믿음이 어려서는 천사는 날개 달린 것으로 저 이렇게 표현을 해서 가르친 거예요. 왜? 천사는 영이기 때문에 시공간을 초월을 하니까 사람은 걸어가야 내가 갈 수 있잖아요. 근데 영계는 시공간을 초월을 해요. 그러니까 날개 달린 천사로 비유를 해서 가르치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날개 달린 그런 거 천사가 있지를 않아요. 그게 성경 말씀에 어디 있습니까? 있지도 않는 걸 교리화 시켜가지고 그걸 가르치고 그걸 믿고 있으니 근본적으로 그것이 잘못된 것이죠. 자기 지위를 떠난 천사라고 하는 것은 뭐냐? 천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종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종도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꾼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게 곧 사람이죠. 사람. 그런데 이 종들이 자기의 직분에 맞지 않게 다른 길을 가는, 목사가 목사로서의 예수를 중매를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딴짓을 하면은 자기 지위를 떠난 천사와 같은 거예요. 자기 직분을 망각하는 것이죠. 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종들에게 있어서 그와 같은 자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일 장 십사 절인가 거기에 볼 것 같으면은 사단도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다는 거예요. 가장. 사단이요 마귀도 자기가 광명한 천사로 가장을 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을 한다니까. 겉으로 보면 아, 유능하고 천사 같고 어? 아주 능력 있고 모든 사람들이 음? 인정을 하고 그러지만은 거짓 선지자들이 그렇게 많이 예수 이름으로 와서 미혹을 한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 지위를 떠난 천사라고 하는 것은 자기 직분을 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세상 일을 하는 자들, 바로 그것은 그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지, 영계에 무슨 영의, 영계는 타락이 없어요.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육신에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타락이 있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이. 선을 하기를 원해도 악을 할 수밖에 없는, 나, 내 마음대로 사라지지 않는, 타락하고 변질되고 내 마음에 이렇게 두 마음으로 인해 가지고 그런 그 변화, 이것을 우리들이 보게 되지 않습니까? 이게 말씀을 받은 사람에게만 있지 저 개돼지 동물들에게 타락이라는 게 있지를 않아요. 죄라고 하는 것도 없어, 저런 동물들에게는. 그래서 동물들은 예수를 안 믿잖아. 말씀을 받은 사람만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가 나오기 때문에 죄 문제를 해결하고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거예요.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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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짐승의 세계 피조물들에게는 예수를 믿는 피조물이 없잖아요. 왜? 말씀을 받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또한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했다 그랬습니다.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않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유다서 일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이나 마찬가지. 자기 지위를 떠난 천사들, 자기의 직분을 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세상 일을 하고 있는 자들은 전부가 다 자기 직분을 떠난 자들이에요.
오히려 예수 이름으로 역사를 하면서 예수님을 욕되게 하고 있는 것을 그들이 모르는 거죠. 그 모르는 그 원인이 어디 있을까요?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정체, 아담의 정체, 사람의 정체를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들이 왜 내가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걸 알아야 되는데 그저 그냥 뭐 무작정 그냥 예수를 믿어. 우리들이 율법의 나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아담의 정체를 알게 되면은 아담 안에서 태어난, 아담의 생명 안에서 태어난 사람, 사람의 인격이 율법의 인격으로 말미암아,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 가운데서 벗어날 수밖에 날 수가 없는 우리 자신들을 알게 될 때에 나를 부인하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그때서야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알지를 못하면은 예수를 믿어도 나는 죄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줄 알아. 그러니까 죄를 해결 못하니까 이 마음은 그저 그냥 이 마귀가 주관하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 마귀가 누굽니까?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는 용이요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요 온 세상을 온 세상을 꾀는 자가 마귀다, 사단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 이 마음에 뱀이 들어와 가지고 꽈리를 틀고 앉아 있다고 생각을 하면 그거 정말 참 즐거워할 거예요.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은 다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나서 뱀의 자식이에요. 뱀의 자식. 내 마음을 마귀가 나를 주관하고 있다고 하는 거, 이걸 알면은 거기서 벗어나고자 하지 않겠어요? 근데 이게 용이 곧 뱀이고 마귀고 사단이고 온천하를 깨는 세상 임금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에서 용이 다르고 음, 뱀이 다르고 마귀가 다르고 사단이 다르고 그렇게들 가르치잖아요. 성경 말씀에는 분명히 용이 곧 뱀이고 마귀고 사단이고 온천하를 깨는 자라고, 이름만 다를 뿐이지 다 같은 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도 그들이 모두가 다 인격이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역사를 하는 바로 첫사람 아담이라고 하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용이 다르고 뱀이 다르고 마귀가 다르고 사단이 다른 것으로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거지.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혼잡하게.
천사, 창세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었는데 그 중에 천사가 타락을 했다. 천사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 말씀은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날개 달린 그런 거 천사 아니야. 바로 계시록 십구 장 십 절에 볼 것 같으면은 사도 요한이 내가 천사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까 그 천사가 나를 향해서 나더러 말하기를 나는 너와 예수를 믿는 증거를 받은 내 형제들과 똑같은 종이야. 그러니까 나한테 절하지 말어. 오직 하나님께 경배를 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말씀을 묵시록에 말씀을 받고 너무나도 이게 나서 그 천사 앞에 절을 하려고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너와 똑같은 종이야. 사람이야. 나한테 경배하지 마라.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요한이 사람이잖아요. 천사가 하기를 난 너와 똑같은 사람이야. 종이야. 그러니까 나한테 절하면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계시록 이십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사람의 측량은 곧 천사의 측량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람은 곧 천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계시록에만 그러느냐? 사복음서에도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 장사 지낸 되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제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에를 갔습니다. 무덤에를 가서 보니까 마가가 가서 무덤에 가 보니까 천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 마태에는 천사를 얘기를 하고 있고 또한 마가복음에는 십육 장 오 절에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있었다. 흰옷을 입은 한 청년. 청년이 누구예요? 사람 아닙니까? 사람. 또한 누가복음에는 이십사 장 오 절에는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그랬습니다. 두 사람이라고 해요. 누가? 누가는 사, 그들을 그 마태는 천사라고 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누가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똑같은 이건 예수님의 무덤 안에서 본 것을 마태가 본 거하고 어? 마가가 본 거하고 누가가 본 거하고 다 그렇게 마태는 천사로 봤고 마가는 흰옷을 입은 한 청년으로 봤고, 누가는 바로 두 사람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또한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의 사도 요한은 흰옷을 입은 두 천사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천사가 누구예요? 복음서에도 이게 사람으로 돼 있잖아. 사람으로. 우리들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만큼도 몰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좋은 일하고 남에게 아주 저한 사람들을 좋은 일을 하고 한 사람들 보고 뭐라고 그래요? 저 사람은 천사 같아. 천사. 날개 달린 천사예요? 아, 이 세상에서 좋은 일하고 남에게 인정받고 어? 좋은 일을 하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많은 사람들이 뭐, 뭐라고 해요? 천사 같은 사람이요. 사람. 천사 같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이 세상에는 악한 자들이 있죠. 악한 자들. 이 천사의 세계는요, 성경 말씀에 선한 천사, 악한 천사라는 구절은 없어요. 근데 선한 일을 하는 종들을 선한 천사로 비유를 한 것이고, 악한 일을 하는 마귀의 자식들, 귀신들을 악한 천사로 비유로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왜? 율법의 이 세상은 선과 악이 공존하거든요. 그래서 선한 자가 있으면 악한 자가 꼭 있어요. 이 세상은. 이 세상의 모든 원리가 그래요. 모든 원리가 이 세상에. 왜? 율법의 세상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율법의 세상. 그 율법의 세상에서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태어난 우리들 이 마음에 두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두 마음이. 내가 어떤 때는 그냥 선한 천사로 그냥 아주 음? 남에게 진짜 희생하고 봉사하고 헌신할 때도 있지만은 나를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는 자를 그냥 막 저갈 때는 그냥 막 이 속에서 <laughs> 일어나서 그냥 상대방을 죽일 놈 살릴 놈, 아, 그러고 싶은 그런 그 마음이, 두 마음이 있는 것 아닙니까? 이게 사람의 이 근본, 이게 본성이에요. 본성. 그러기 때문에 우리들이 예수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입어야 그때서야 내가 악을 버리고 선의 길을 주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어도 하나님의 능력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보혜사께서 주시는 능력을 입지 아니하면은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는 것이죠.
죄 문제가 해결이 되지를 않는 겁니다. 왜? 근본적으로 천사가 타락한 마귀가 지상에 내려와가지고 지상 자연계 뱀을 꼬셔가지고 뱀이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도록 아담을 미혹했다고 하는 것이 오늘날의 기독교, 천주교 그 이외의 모든 종교가 다 죄 문제가 거기에 얽혀 있다고 말해요. 거기에. 이걸 죄 문제를 해결하려다 보니까 모든 것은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은 어디서 비롯됩니까? 하나님의 창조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창조요. 하나님의 창조에서 비롯되는데 창세기 일 장을 보면은 죄를 창조했다는 것이 없어. 죄를. 그 이걸 찾으려고 찾으려고 신학자들이 애쓰고 애쓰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성경 네 구절을 가지고 이런 걸 보니까 창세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 있었던 것 같으다. 타락한 것 같으네. 천사가 자기주의를 하는 천사들을 옥에 가두었다고. 또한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는 용이요 뱀 마귀 그들을 땅으로 내어 쫓는다고 어제 한 거 보니까 타락한 마귀가 땅에 내려와 가지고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아담에 따먹게 했네. 그렇게 생각이 된다. 이게 신학자들이 하는 얘기가, 제가 신학교 책을 다 뒤져봤어요. 뒤져보니까 신학자들이 뭐라고 그러느냐. 내가 이렇게 성경 말씀을 보니까 그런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된다. 그렇게 인정이 된다. 여러분, 그게 말이 돼요? 그건 자기 생각이지. 뭐라고 생각한다는 건 뭐예요? 율법의 사람인 자기 사람의 자기 생각이지 성경 말씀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그걸 교리화해가지고 믿고 있는 게 오늘날 교회다 그 말이에요. 죄라고 하는 것은 성경 말씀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가 발생을 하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에 이른다고 하는 것을 성경 말씀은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아담의 정체, 율법의 정체를 드러내 줌으로 말미암아 아담이 따먹은 선악과, 아담은 선악을 알게끔 지음을 받은 나무, 곧 아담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라고 하는 것은, 생명나무는 예수라고 하면서 오늘날 교회에서 생명나무는 예수라고 하잖아요. 근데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자연계 무슨 과실나무처럼 생각을 해? 선악을 알게끔 지음받는 것은 사람밖에 없어요. 첫사람 아담.
아담이 따먹은 선악과라고 하는 것은 아담의 인격, 선악을 아는 그 인격, 율법의 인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율법의 인격을. 그래서 아담에게서 율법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나오는 그 선악과들, 그것은 따먹으면은 죽게 돼 있다 그 말이에요. 우리들이 율법의 말씀 안에서 매여 있고 그것만 먹게 되면은 결국은 우리 심령이 부패하고 타락하고 변질돼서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 그 말이에요. 그것을 알게 될 때에 예수님을 통한 생명과를 먹고 우리들이 거듭나 영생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아담에 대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대해서 선악과에 대해서 선악, 아담이 왜 선악과를 따먹었습니까? 제삼자에 의해서 따먹은 것으로 오늘날 그렇게들 아는 게 잘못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아담이 따먹었다고 하는 것은 율법의 말씀을 받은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받은 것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증거를 할 때 이것이 내가 믿어져서 아멘으로 받아들이면은 따먹는 거예요. 그것을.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을 얘기를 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창세기 삼 장 십이 절인가 십사 절인가 거기에 볼 것 같으면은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하나님께서 주셔서 따먹었다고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무슨 뭐 뱀이 꼬셔서 어? 미혹해서 따먹었다고 그렇게들 알고 있으니 이게 얼마나 잘못된 거예요. 성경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셔서 먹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율법의 말씀으로 그 인격자로 세운 거예요. 줬고 아담 입장에서 보면 따먹은 거죠. 받아들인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요한복음 육 장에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먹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들이 예수를 어떻게 먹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말씀을 먹으라 그 얘기예요. 그 얘기. 그렇지 않으면 무슨 뭐 예수님이 무슨 뭐 사람이나 이렇게 성경을 왜곡해서 오늘날 주의 종들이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영생에 이를 수가 죄 문제가 해결이 안 돼. 근본적인 천사가 타락한 마귀가 마귀를 통해서 자연계에 뱀을 시켜가지고 아담이 미혹을 받아서 선악과를 따먹은 것으로 그렇게 가르치고 있으니까 죄 문제가 절대 해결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도 거듭나지 못하고 안 믿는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서 비롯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날개 달린 그런 천사는 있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그 비밀을 밝혀주실 수 있는 분이 누구냐? 주의 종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오직 보혜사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내 이름으로 보내주시는 성령, 그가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내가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바로 계시의 믿음에 이래야만 되는 것이죠. 또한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일 절에 사람의 사정도 사람의 영 외에는 알 수 없듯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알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들의 영 보혜사를 우리 마음에 영접을 해서 계시의 믿음을 받기 이전에는 절대 깨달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 기독교 이천 년 동안 내려온 그 말씀들이 율법 아래서 사람의 생각으로 성경을 이리 풀고 저리 풀고 아무리 하려고 그래야 그 비밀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의 도 안에서 아담의 정체를 밝혀 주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날 우리들에게 깨우쳐 주시는 비밀이요. 이 문제가 근본적으로 오늘날 교계에서 해결이 되지 않으면은 절대 죄 가운데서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러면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차라리 율법 아래서 정말 참 죽기를 각오하고 신앙하는 그런 분들 이외에는 구원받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우리들에게 주신 것은 얼마나 가볍습니까? 예수님께서 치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보혈의 공로, 찬송들은 많이 하지만은 보혈의 공로가 십자가의 도인 것을 우리들에게 깨우쳐 주셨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천국 백성으로 아주 인침을 받는 거예요. 인침을. 이와 같은 그 복은 우리들이 뭘 믿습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데 뭘 믿느냐 그 말이에요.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이제는 율법의 나를 내려놓고 보혜사께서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는 자, 바로 그 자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자가 구원받을 것 아닙니까? 주님을 따라가지 않은 자가 무슨 구원을 받아? 예수 믿는 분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어떻게 죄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어디 있는지 이걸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이 세상이 아무리 좋아도 이 세상은 잠깐이에요. 잠시 잠깐 내가 예수를 믿고 천국을 가고자 하는 자에 있어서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준비를 시켜주지 않는 오늘날의 교계, 죄 문제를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지 그걸 가르쳐주지 않으면 준비가 안 된다니까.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죄의 원인이 바로 율법에 있다고 하는 것, 율법에 내 마음에 있다고 하는 것. 그래서 이 원인을 부인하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는 자가 바로 죄 문제와 상관없는 오직 보혜사와 함께하는 진리의 아들들이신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